어, 윈도우.
응, 내 뒤로 왔구나. 순이가 막 이끌길래 내려가는데 차에도 아무도 없어. 이제 이 산 다 알, 알겠어. 이미.
아유, 오줌을 싸. <laughs>
영역 표시. 순이야. 신났어, 신났어.
신났네.
엄마한테 왔다. 엄마한테 왔다. 또 가.
왜 이렇게
얼굴 도장 찍고 가는 거야.
뛰어댕겨?
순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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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 먹어? 먹고 싶어? 우리 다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아니, 오늘은 왜 이렇게 조그매 보여?
순이야, 순이 이거 먹을까?
자연의 관계야.
이 상처 안 나? 근데? 어디 돌아다니다 보면?
음,
아니, 막 갖다 박어, 나무까지. <laughs>
털이 하도 많아서 엔간해서 상처 안 나.
막 갖다 박어. 응?
어우, 어휴.
아, 그거 되게 좋아해.
야, 네가 잡아봐.
먹으면 안 돼.
순이, 순이 엎드려.
아이스크림 네가 빼먹고 그 겉에 조금 거.
엎드려. 아.
순이 엎드려.
가방 내가 먹.
자, 순이 앉아. 엎드려. 다운.
빵이야.
빵야. <laughs> 아이, 너무 좋아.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빵이야.
<laughs> 그거 뭐야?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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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이 엎드려. 빵야. 아니야, 너무 좋은 건 못해. 빵야도 못해. 음, 너무 좋아. 못해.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못해.
아, 콧구멍 돼지처럼 나와.
<laughs> 일부러 찍는 거 그렇게.
<laughs> 이거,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아. 주둥이 엄청 뾰족하고 콧구멍 돼지 콧구멍처럼 나와. 우리 애기.
예, 앉아. 아, 너무 가깝게 앉았잖아.
<laughs>
순이, 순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그거 엄청 좋아해 지금. 난리 났어. 그거 아이스크림 주면 안 돼. 겉에 것만 줘.
줄까?
먹으면 살짝해서 안 돼.
순이.
그거 어디 던지지도 못해. 먹 따라가서 못 가봐. 나무 소리가 나다.
그렇게 좋아, 맛있어. 그렇게 맛있어.
오씨.
순이, 뿌이. 순이야, 순이야, 뿌이. 코. 순이, 코. 순이, 코. 순이, 뿌이. 뿌이.
소리 다 묻었어.
순이.
휴지 없어?
가방에 있어?
차에 있어. 차에 있어. 아, 가방. 똥 줄 수 있나?
스님을?
저기, 저기 뭐 새 같은 게 막 날아다녀.
스님을?
네.
아니 그 나는 펜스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막
순이 어디가? 이리 와. 순이야, 가자.
그냥 막 놀이터도 그런 막 아, 또 물을 좋아해.
<laughs>
되게 좋아해. 오.
그만 가. 계속 가.
틀렸어. 조금 틀렸어. 아니 왜 그물을 먹냐고. 근데 엄청 깨끗하다.
근데 이게 어디서 내려오지?
어디서 내려온 거야?
하수구 아니야?
<laughs> 순이야.
왜 이렇게 좋아해, 물을?
순이야, 엄마 이쪽으로 간다. 안녕. 왜 자꾸 다른 사람 거기가. 물 엄청 좋아해.
오, 거긴 좀 깊은데?
여긴 깊어.
승희야, 그쪽 말고 이쪽.
엄마 이쪽으로 간다.
순이, 순이 이거
순이야, 안녕.
일로.
먹자. 순이야, 이거 먹자. 일로 와.
지금?
어.
밴쿠버에 어디 살지?
왜 안 간대?
다시 돌아가.
안 가.
아, 여기 여기로 가는 거야?
왜 안 가? 왜?
이거 먹어? 이거 먹을까?
왜 안 가? 엄마 안아줄까?
어, 절로 막 들어가잖아.
완전
찍어. 아, 야, 소니야. 순이. Be nice. <laughs> Oh, puppy.
He wants to play.
So cute. Hi.
먹을 거 있어서 그래.
먹을 거.
Can I give three?
Six weeks? Five weeks?
He's ten weeks now.
Oh, ten weeks.
Yeah.
Oh, that's so cute. So small. Hi.
No.
Don't, don't jump,
Hi.
발 큰 거 봐, 발 큰 거 봐.
don't jump.
발 큰 거. 아니, 왜? 왜? 놀라 그래?
저거 왜 물고 가?
걸리적거려서.
This will get their energy out.
Yeah.
Yeah, we can we cannot run right now. What's his name?
Sunny. What about yours?
Uh, Nimbus.
선생님 풀어줘?
저거 왜 자꾸 갖고 가?
네. 선생님 물지 마라.
I love it. Like Taking care of stuff, like taking.
아, 아, 순이.
어,
I like it when he goes like to get his uh, her stuff. Yeah. Yeah, it's to get the
저 빼줘, 빼줘.
Yeah. Yes, you get it.
No, Nimbus.
Yes, you get it.
No, you shouldn't do that. It's not yours. <laughs> No.
아, 오케이.
It's not yours. Don't do that.
어.
오. 아싸, 아무것도.
How old is she?
She's two years.
Oh, good.
She's so pretty.
되게 귀엽다.
It is.
She has energy to play.
Oh, you're so cute. Cute.
순이, sit.
Don't jump at people.
순이 앉아.
Sit.
It's okay.
순이 sit.
Don't jump.
Yeah.
엎드려. 엎드려.
Now.
엎드려. 엎드려. 오케이.
Good boy.
기어.
Wow.
기어. <laughs>
Nice.
Jealous. Don't be jealous. Don't be jealous.
아,
No, no.
순이, 순이, 순이.
순이!
순이 이리 와. 이제 가. 순이야, 또 일자로 걸어봐.
카메, 카메라맨 나셨네.
순이 점프.
자.
어휴, 이뻐라.
어, 야, 발 안 들어갔네. 갔어야지.
순이야. 순이야. 순이야, 까꾸. 순이야, 안녕. 순이 뽀뽀. 순이야. 엎드려 안 봐, 진짜? 우리 집, 집 안으로 세워라.
간다.
가?
조심히 가.